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 음봉 캔들 띄워내고 있어요. 자, 최근 사 일 연짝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또다시 일억 원대 이 심리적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우리 홀더분들, 야, 이러다 비트코인 또 내려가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텐데, 자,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은 지금 절대 팔면 안 돼요. 오히려 사야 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걱정 고민하실 필요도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고 해서 뭐 엄청난 거래량이 실린 하락 만들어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기존의 저점을 이탈하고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계속 지금 어제도 그렇죠. 이 일억 원대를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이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결국엔 다시 일억 원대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했어요. 자, 오늘도 지금 일억 원대 약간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다시 꼬리가 달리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나와주고 있는 이 하락에 우리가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자, 결국엔 세력들이 이 심리적 지지라인 일억 원대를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이 심리적 지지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건 결국엔 여기서 다시 상승을 만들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만약에 상승을 만들어낼 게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이미 최근 이 하락을 이어나갈 때 이미 일억 원대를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좀 깊이 나와줬을 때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겠죠. 물론 지금 이 단기 추세선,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요게 십오 일선으로 단기 추세선 역할하는 선인데 이 단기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단기 추세선 따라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쭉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단기 추세선이 지금 내려와 주면서 거의 심리적 지지라인인 이 일억 원대 가까이 왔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이 단기 추세선과 일억 원대 겹치는 딱 그 순간 방향이 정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 이 비트코인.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엔 상승으로 방향을 틀어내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 비트코인 최근 차트 한번 볼게요. 최근 차트 보면은 최근에 정말 큰 하락이 나와준 거 맞죠? 자, 고가 대비 이 장대음봉 초입 구간까지만 해도 거의 한 삼천만 원 가까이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는데, 문제는 요 장대 음봉 캔들이 등장을 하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다는 거. 자, 이때 당시 우리 비트코인 홀더분들, 아, 세력들 다 털고 나갔다, 비트코인 끝났다, 시즌 종료다, 뭐 요런 소리들 많이 하셨을 텐데 세력들 여기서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했어요. 자, 실제로 우리가 차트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자, 물론 장대 음봉 캔들과 함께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한 건 맞는데 문제는 낮은 가격에서 하락이 크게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자, 만약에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갈 생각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뭐하러 밑에서 물량을 던졌겠냐는 거예요. 이미 삼천만 원이라는 하락을 만들어낸 상태에서 물량을 던질 이유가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물량을 던질 거였으면은 삼천만 원 하락이 나와주기 전에 위에서 단기 고점 달성한 뒤로 하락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을 때 이때 팔았겠죠. 근데 이때 거래량 한번 보세요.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지도 않아요. 쭉 하락이 나와줄 때 거래량 크게 발생한 적이 없는데 결국 막바지에 가가지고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일억 원대 심리적 지지라인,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여길 한 번에 밀어내면서, 여길 처음으로 밀어내면서 강한 하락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견디지 못하고 팔면서 발생한 하락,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이건 세력들이 물량 털고 나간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심을 이기지 못하고 매도를 했다라는 거. 근데 결국 매도를 하기 위해선 누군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요걸 생각해보면 결국엔 개인들이 던진 매도 물량을 누군가 쓸어 담았다라는 얘기가 되잖아요. 누가 쓸어 담았을까요? 당연히 비트코인 세력들. 이때 당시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전부 다 쓸어 담았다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더 큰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하락분을 모조리 회복을 시키고 결국엔 어디에 얹혀놔요? 일억 원대 심리적 지지라인 위에다가 얹혀놓는단 말이에요. 물론 그 뒤로 마지막 개미털기 진행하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일억 원대를 조금 많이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여줬지만 결국엔 다시 상승 만들면서 일억 원대 회복을 시켜줬고, 지금 또다시 눌림이 사 일 연짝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 건 맞지만 일억 원대 크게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하는 듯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들어 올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 세력들이 여기서 개인들 물량 다 받아먹은 이유가 뭘까요? 결국엔 다시 상승을 만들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받아먹고 다시 지켜줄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자, 고로 현재 가격대부터 다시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 비트코인, 우리는 눌림 나와주고 있다고 겁먹고 도망칠 게 아니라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담아놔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저는 이 비트코인 상승 전환하는 움직임이 최근에 딱 나와줬을 때, 자, 일억 원대를 완전히 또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사실 요 상승 처음 발생한 날, 요 날도 장 초반에는 눌림 나와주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이때 제가 이 비트코인 미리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이때가 이월 십삼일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비트코인 제가 구천칠백이십만 원일 때 일억 원대를 한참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죠. 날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월 십삼일 정확하게 적혀있어요. 제목에도 제가 이월 십삼일 적어놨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비트코인 팔 게 아니라, 겁먹고 도망칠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공략을 해야지만 앞으로 올라가는 이 모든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중간에도 저는 이 비트코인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겁먹지 말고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제가 그 말 하자마자 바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줬고, 물론 지금 눌림이 약간 나와주면서 상승폭을 토해낸 건 맞지만 그래도 아직 이때 당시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고 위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저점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 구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뭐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또 한 번 비트코인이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매수가랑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지금이 역대급 찬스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담아놔야지만 앞으로 올라가는 모든 상승 여러분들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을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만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정확하게 잡고 진입할 수 있게 매수 타이밍 잡아서 문자 전송, 문자 알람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문자를 아무한테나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상승이 나와줬을 때 매도 타이밍까지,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브리핑까지 넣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터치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 터치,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 이게 끝이에요. 손가락만 까딱해가지고 터치 터치만 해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구독과 좋아요가 완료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실제 제 핸드폰 번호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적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꺼내서 다 입력하셨을 거예요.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비트코인 지금이라도 발빠르게 공략에 나서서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차트 헌터였습니다.